세상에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가 있을까요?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 근데 예수님은 지금 본문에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는요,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자기 생명을 보호하려고 해요. 가장 가치 있는 것이 자신의 생명이란 말이죠. 자연에 있는 모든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 동물들도 그래요. 약한 동물들은요, 자기를 지키기 위한 수단으로 보호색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얼룩말 아시죠? 얼룩말은 보호색이 아니라 오히려 눈에 잘 띄는 색을 갖고 있어요. 흰색과 검은색의 줄무늬. 그런 색은 오히려 사자한테 눈에 더 잘 띄어요. 사자한테 잡아먹히고 싶어서 그렇게 색깔을 하는 걸까? 왜 보호색을 띠지 않는 걸까? 얼룩말은? 왜 그럴까요? 왜냐면 얼룩말은요, 무리로 뭉쳐 다닙니다. 무리로. 그래서 무리로 뭉쳐지면요, 하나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자는 어떤 얼룩말을 표적으로 삼을지 모르게 된다 그래요. 이게 다 얼룩무늬가 하나로 보이니까 하나를 잡아먹어야 되는데 표적을 삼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즉 얼룩말은요, 무리 가운데 자신의 보호색으로 숨기는 거예요. 그게 보호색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인간 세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어릴 때 그런 감정을 많이 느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무섭다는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저는 사람 가운데 있으면 되게 안전함을 느꼈어요, 항상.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사람이라도 그 군중 사이에 내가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굉장히 아늑하고 안정감이 되더라고요. 저 그런 감정을 느꼈었어요, 많이. 그 군중들이 나와 같은 하나의 어떤 나를 지켜주고 있는 <laughs> 뭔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얼룩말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군중심리라는 말 아시죠? 군중과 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군중이 하나가 되므로 그 안에 속한 내가 보호받는 것입니다. 얼룩말이나 인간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얼룩말이 무리 안에 들어가서 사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듯이 인간은 군중 안에 동화된 사회적 동물이 되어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이한 무늬를 갖고 있거나 나약한 요런 얼룩말이 결국은 사자의 표적이 되고 먹잇감이 됩니다.
인간 세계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리에 속하지 못하는 얼룩말이 사자에게 잡아먹히면 나머지 얼룩말들에게는 이제 안전이 보장돼요. 사자는 한 마리 먹으면요, 배부르면 사냥을 안 합니다. 딱 한 마리만 먹어요. 그럼 나머지 얼룩말들은 이제 희생된 그 얼룩말로 인해서 안정이 보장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인간들도 어떤 집단이나 조직에 어울리지 못하는 그런 낙오된 그런 사람을 왕따시키죠. 그 조직에서. 그리고 잡아먹으려고 하고 그 집단의 희생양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의 희생이 되면 그것으로 다른 모든 이들이 안전하게 되기 때문이에요. 동물의 세계가 인간 세계에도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 한 사람만 아우 저런 바보 같은 놈, 옆에 있는 사람이 다 아우 저런 바보 같은 놈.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자기의 안전이 보장된다고요. 저 사람을 죽임으로써. 동물이든 우리 인간이든. 제가 며칠 전에 마을버스를 타고 이제 회사를 가는데요. 버스를 탔어요. 근데 마을버스는 보통 다 앉아서 가요. 근데 저는 이제 맨 뒤에 타요, 보통. 맨 뒤에서 거의 끝에 탔는데 다 앉았어요, 사람들이. 근데 어떤 정말 꼬부랑 할머니가 버스를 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었죠. 근데 제가 일어나긴 너무나 멀고 전 또 끝이라 나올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냥 보고만 있었던 거예요. 누가 비켜주겠지. 아마 거기 있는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아무도 안 비켜주는 거예요. 정말 꼬부랑 흰머리 할머니인데. 그래서 할머니가 그냥 거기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근데 운전사 아저씨 갑자기 차를 멈추더니 할머니 서 있는데 누가 안 비켜준 사람, 비켜줄 사람 없어요? 소리 지르는 거예요. 마지못해서 어떤 학생이 이제 비켜줬긴 했는데 그 순간 사람들이 다 죄인이 돼요. 어떤 사람은 자는 척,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태연하게 막 서로 떠들고 그냥 계속 떠들대로 떠들어. 태연하게 아무렇지도 않은 듯. 어떤 사람은 고개 숙이고 어떤 사람은 희끗희끗 할머니 쳐다보고 모두가 부끄러운 상황이 된 거죠, 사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요, 그 얼룩말이 된 거예요. 누가 비켜주겠지. 그게 무리가 된 거예요. 그 마을버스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의 무리가 돼서 거기 만약에 혼자 타고 있어봐요. 할머니 여기 앉으세요라고 했겠죠, 누구라도. 근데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아니 저 사람이 비켜주겠지. 아니 저 사람이 서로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들이. 똑같은 거예요. 세상에는 나를 위해 대신 죽어줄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왜? 내가 죽을 순 없으니까. 내 생명은 귀한 거니까. 저 사람이 자리를 비켜주겠지. 저 사람이 대신 먹혀주겠지. 여기 만약에 사자 한 마리가 들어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잡아먹힐 테니까 제가 먹힌 동안 다 도망가세요. 이럴 분 계세요? <laughs> 마음이야 그렇죠. 그 되겠습니까? 본성이? 오히려 누가 잡아먹히면 물론 안타깝지만 그 시간을 틈타서 도망가지 않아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 희생양을 뜯어서 얼룩말이든 사람이든 마을버스의 할머니든 인간의 죄성으로 말미암은 세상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죽음의 자리로 자원해서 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이 자신이 희생양이 됐어요. 스스로. 누구도 자신의 생명을 그렇게 남에게 주기 싫어하는데 스스로 자기의 생명을 희생양으로 삼아 많은 이들을 살리신 게 예수님이셨어요. 내가 사자한테 잡아먹힐 동안 너네들이 가라. 예를 들면 그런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자신을 따르는 우리와 같은 제자들, 교회들에게 이렇게 오늘 말씀을 하신 거예요. 오늘 본문을 우리 다시 한번 그런 관점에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아멘. 성경은요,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되다라고 말씀하고요. 이웃에 대한 사랑의 실천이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가르쳐요. 우리는 이런 말씀을 너무나 잘 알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 정말 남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살아가는지는 정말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생각해보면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지체들은요, 정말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정말 지체라면 우리가 정말 어떻게 서로를 섬기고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 또 교회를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야 하는지를 잘 점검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요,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내가 그 할머니에게 자리를 양보하지 않으면 누구도 양보하지 않아요. 내가 희생되지 않으면요, 누구도 희생하려 하지 않습니다. 내가 변화되려 하지 않으면 누구도 변화되지 않아요. 세상이야 그렇겠거니와 하물며 교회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머리 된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지체로 한 생명이 됐다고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그런 세상 방식으로 스스로의 생명을 구하고 스스로의 이익과 남을 희생시켜서 자기를 살려고 하는 이 마음이 교회 안에 있다면 그 비참한 가운데 그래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도를 하면 순간이라도 잠시라도 그 마음이 변화되고 정말 내가 이웃을 위해, 특히 교회 지체들을 위해 희생할 수 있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변화시켜주는 것이, 근데 그 마음이 또 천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성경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렇게 위인이 아니에요. 누가 사자 오는데 나 잡아먹을 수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는 조금이라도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정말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어요.
초대교회 아나니아 삽비라 이야기 아시죠? 초대교회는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교회 정체성이 세워져가는 우리 나비교회 이 시기에 정말 순수한 신앙을 우리가 세우지 않으면 여기 그냥 시장바닥 되고 똑같은 인간 군중의 세상 됩니다. 먼저 세워진 우리들, 먼저 부르심 받은 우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기도하면서 그 이웃사랑, 그리스도 예수가 보여주신 그 좁은 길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